너 이거 완전 잘 먹었어. <laughs> 노니가 많긴 하다. <laughs> 약간 무서운데? <laughs> 자, 아타카. 저에게 두 번째 아타카죠. 네, 세 번째 거긴 한데 제가 한 번에 두 번 시켰는데 둘 다 똑같이 중복이니까 떨려. 어떡해. 까보자고. 제가 지금 얼마나 바쁘냐면 내일도 못할 정도로 바빠요. 미쳤죠? 제가 지금 일복이 터져버렸어요. 헉, 뭐야? 레어드 카드 아직 주네? 심지어 준이가 왔어. 와, 미친. 안 되겠다. 또 사야겠다. 자, 헉, 오메? 오메 DA 그거네. 하나, 둘, 셋. 어머! 나의 3위. 나의 3위. 안녕, 나의 3위요. 하나, 둘, 셋. 와우! 와우. 나 1트에 최한솔 나와. 나 1트에 노니 나온다고. 역시 이게 노니 밭이어서 와, 잘 나와. 아, 돌아버렸다. 폴딩. DK. DK 나왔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DK 나왔던 것 같은데? 근데 나 이거 포포팀이야. 아, 또 포포팀 나왔네. 아, 준이 너무 예뻐. 준이 미쳤다. 이게 반들반들거리는 데가 앞이겠죠? 아, 이 맛이 있지. 아, 준이 너무 예뻐. 내가 준이가 없거든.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그리고 어? 이것도 포포팀인가? 잠깐만. 나 이거 포포팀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오메? 오메 도겸이 나왔어? 와, 나 도겸이 없거든. 미쳤다. 아, 너무 예쁜디? 기다려. 아, 뒤집어서 넣어줘, 제발. 내가 이게 힙합팀 나왔거든요? 오메. 오메 포포팀이요. 오메, 오메. 오메, 나의 기쁨이요. 오메, 오메 포포팀이요. 오메, 오메. 너무 예쁜디? 너무 예쁘다. 이렇게 또 끼워놔야지. 역시 OP 1번이 제일 예쁘다. 1번이 제일 예쁘네. 오메! 아니, 나 오늘 최애 무슨 일? 이게 효과가 있나? <laughs> 오메? 와, 나 최애 무슨 일? 니나! 어머, 어머! 선생님들, 저 최차삼 다 나왔어요. 무슨 일이야? 아니, 이렇게 최차삼이 이렇게 나온다고? 이게 말이 돼? 아, 어이가 없네. 폴딩 카드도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니나! 저 이거 3개째예요. 3복부터 좀 위험해. <laughs> Danger, danger 하다고 danger. 아, 근데 최차삼 나와서 너무 좋은데? 미쳤는데? 이건 돈 주고도 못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쁨이 있거든. 내 손으로 최차삼을 뽑았을 때 이 기쁨. 단체 버전 나오면 좋겠는데. 포포팀이네? 포포팀이지? 아, 포포팀이야. 나 이거 포포팀 있거든. 이거 포포팀만 3개예요. 레이어드 카드, 레이어드 카드. 와! <gasps> 오늘 레이어드 카드 DK가 2개 나오고 준이 하나 나오고. 와, 잘생겼다. 역시 우리 애들 너무 잘생겼어. 그래서 아직 레이어드 카드 주네. 고맙다. 난 레이어드 카드를 더 갖고 싶었어요.
하나, 둘, 셋. 누구야? 헉, 오메, 민구. 민구 너무 잘생겼다. 민구는 진짜 잘생겼어요. 민구는 너무 잘생겼어요. 오메, 준이, 우리 준이, 우리 준이. 우리 준이만 이렇게 나왔어? 오, 이게 가능한가? 우리 몽순이 나왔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gasps> 나 최최최 다 나왔네? 오메? 나 오늘 뭔 날이요? 와, 대박이에요. 1번부터 가볼게요.
예.
1번은 컨트롤.
아니, 1번 아까 봤잖아.
아니야, 이건 5번이야.
아,
<laughs> 이 바보야. <laughs> 이게 아니, 봐봐.
아니, 색깔이 똑같잖아.
알았어. 5번이 아니, 처음부터 봐야지. 살아봐. 아, 진짜 답답하네.
아, 예.
나 이거 읽어봐.
아니야, 굳이.
아, 알았어. <laughs> 보여? 이 약간 사제들 같은
음, 약간 그 중국
뭐, 좀 뭐. 니 말 잘해라.
그 무덤에 중국 무덤에 그 무덤 그 뭐지 무덤에서 이거 그 동상 이거 발견한 거 있냐?
<laughs> 얘 찍고 있다. 몰라.
아니 그
중국 무덤에서 동상을 왜 발견해?
아니 그 여러 똑같은 병사 그거 동상 발견한 거 무덤에서.
모르겠어.
아씨
봐봐. 내가 여기서 웃긴 걸 말해줄게. 우지만 톤이 달라.
뭐야 제일 피부가 하얘?
우지가 톤이 진짜 하얘. 나보다 하얘.
음,
잘생겼죠? 솔직히 인정? 너무 잘생겼죠? 너무 예쁘죠? 근데 나 이 가로가 너무 싫다고. 잘리니까. 이 컨셉이 제일 그래.
어 뭐야?
아, 왜 놀라고 그래? 잘생겼잖아.
약간 부담스럽다.
잘생긴 애 맞잖아.
어, 야 근데 머리 이건 좀
그러니까 잘 어울리지? 아니야?
어, 나, 어, 어.
다 포마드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다 같은 머리에 설명 그만하라고?
그렇게까지 설명.
이거 봐야 돼. 이거 봐야 돼. 이거 봐야 되고요. 네.
약간 이런 버전이구나.
그러니까 이게 좀 너무 정적이라 이거는 별로 사람들이 안 좋아해.
왜?
너무 정적이라서.
왜? 이거 완전 멋있는데?
그치?
난 이런 버전이 좋은데?
그치? 그치? 나도. 나 올블랙의 왕관 너무 좋아하거든.
사실 아까 그 이상한 남자 바지보다.
하우시 하우시 눈부시 하우시. 둘이 형제야.
아, 야, 누가, 근데 나 여기 둘이 진짜 헷갈렸어.
아.
맨 처음에 세븐틴 잘 몰랐을 때, 그, 쿱스랑 버논이만 알았을 때, 아, 승관이랑 쿱스랑 버논이만 알았을 때, 여기 둘이가 닮았어.
어떻게 헷갈릴 수 있지? 응.
그래서 누가 이렇게 잠깐 영상 보면은 잠깐 잠깐 예능 나오잖아. 그러면서 얼굴만 봤을 때, 어? 아까 걔인가? 아까 걔인가? 쟤가 누구지? 둘이 진짜 닮았었어. 맨 처음에. 여기에 플러스 누구였지?
한 명 더 있다고? 헷갈리는 애가?
원우. 원우까지 이렇게 세 명.
너는 아, 나 승관 이걸 여기서 처음 봤잖아. 승관이 항상 덮고 있어.
잘 안 까나? 음.
아니면 살짝만 까거든. 근데 이쁘지 않아?
이쁘네.
이쁘지?
생각보다.
아, 너 진짜 버논이.
아, 그 옆에 둘째 거야.
아, 왜 이렇게 대충 봐? 하나씩 봐.
아, 나 대충, 아, 나 하나씩 볼 거야. 아니야, 한 대충 볼 거야.
주샤.
응, 응.
주샤. 정한이가 진짜 잘생겼어.
아, 얘는 왜 데뷔 초에 머리를 왜 길게 한 거야?
잘생겼지? 몰라. 그때는 거의 내 길이었어.
왜? 어, 왜?
<laughs> 이 정도 진짜라니까. 봤잖아.
어, 어, 어.
아까 도겸이. 봤잖아.
아니, 근데 진짜 저렇게 잘생긴 애를.
이거 영상으로 보잖아? 더 잘생겼다. 일단 영상 보여줄게.
어, 알았어. 어, 굳이.
아니 진짜 이런 애는 왜 그 데뷔 초에 그렇게.
진짜 잘생겼어. 머리 길러가지고.
응. 어머 어머.
얘네 둘이 나오면 진짜 기분이 좋아. 그치?
약간 장화훈련.
장화홍련 같다고요? 야!
<laughs> 아니 컨셉이 장화훈련 같잖아.
아니야.
<laughs> 장화훈련 포스터.
아니야. 아, 근데 장화홍련 아까 이거 남들 인민군이라고 하거든?
어? 미친 거 아니?
그러니까 북한 느낌이잖아. 근데 이게 부정하고 싶은데 현빈이요?
현빈, 현빈. 아, 북한.
아, 진짜 뭔 소리야.
사랑의 불시착.
애들 얘기하고 있는데 뭐 사랑의 불시착 얘기하고 있어. 아니 대충 보지 마.
오!
이게 섀도우 버전. 뭔가 아픈 버전이야 이거.
그거 뭐? 아, 아파?
아, 아픈 버전이야.
아.
아니 저 저거.
눈부셔, 눈부셔, 아, 눈부셔.
눈부셔. 아, 눈부셔.
아, 눈부셔.
나만이다. 승철 이쁘지? 어린 왕자 같지 않아? 이 컨셉이? 약간 그 느낌이 나지.
약간 그 화성에 있는 느낌이야.
그리고 이제 4번.
아, 아니야?
마지막이야. 이게 마지막이야. 이게 마지막이야.
야, 이거 사이카 무도 아니야, 사이카 무도.
아니야, 이거야, 이거라고, 이거.
<laughs> 아니, 사이카 무도. 사이카 무도. 이거 약간, 너 그거, 이거 한 거 아니야?
이게 내 프사야.
그래. 승관이도 이제 나이 먹은 티가, 아니, 그러니까.
나이 먹은 티가 난다고요?
늙었다는 게 아니라 이제 어린, 어린애, 어려, 네.
성숙해졌다. 어린 티가 없다.
아, 뭐야?
귀엽지?
여기 안에도 이거 지금 들어간 거야?
내가 나왔어.
어떻게 넣는데? 아.
이렇게 양옆 이렇게 해가지고 넣었지. 이쁘지? 근데 노니포카 잘 봐야 돼. 약간 틀린 그림 찾기 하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여기 손이 없고 여기 손이 있네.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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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거 진짜 이쁘지?
아, 이거 귀엽다.
이쁘지?
이거 약간 딱 그 해맑은 아이.
생일 때.
생일 때?
우리 생일 때 이거 내거든.
뭐, 잠깐만.
그러니까 글 읽어봐.
잠깐만, 나 잠깐 봤는데 생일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birthday.
Birthday.
뭐지 이거? 버논이 원래 이런 성격이야?
Birthday.
근데 맞는 말이긴 하다.
그치, 그치. 원우. 진짜 이쁘지 않아?
이건 이쁘진 않아.
너무하네? 너 나와. 너 이거 만질 자격 없어. <laughs> 저 짜증나 너.
알람이는 쿱스가 최고.
응. 차이가 원우.
차이가 원우. 차 차이는 없어?
차 차이가 있을걸?
이거 다?
응.
이거 다 원해 하는 거. 이게 다 중복이야 지금? 아, 넌 이미 다 있어?
내가 있는 거야. 아이고, 선생님들. 그래서 저는 이제 친구를 데리고 을지로의 스탠딩바 전기라는 선술집을 데리고 왔고요. 여기는 이제 안주가 맛있기 때문에 먹고 먹고 또 먹고.
안녕하세요.
너무 선보네, 너무. 우후 우후. 만정 짠. 너 찍어줘? 잠깐만. 해봐. 하나, 둘, 셋. 아니, 점프해봐. 아! 호랑해, 호랑해. 준영아.
여러분, 저 친구랑 즐기고 왔는데 언박싱 또 해야지 또. 안 하면 또 서운하잖아. 뭐야? 아, 진짜. 원우를 지금, 오메, 오메, 이거 다 원우야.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아, 미쳤나봐요. 저 나한테 왜 이래요? 선생님들. 제가 뭘 교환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하도 많이 교환해가지고. 잠깐만, 도겸인데? 도겸이 왔는데? 도겸아, 아니 도겸아. 마음이 급해. 우리 도겸이잖아요. 미쳤잖아. 진짜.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너무 이쁘다.
그치, 여기 이뻐. 4개씩 샀어, 4개씩.
잠깐만, 뭐 이렇게 많아?
4개씩 샀다고.
아, 잠깐만. 짝꿍이네.
짝꿍 아니야. 하나 달라.
어, 그래? 일단 이렇게 딱.
맞춰봐, 맞춰봐.
아, 이거 색깔이 다르구나.
아, 이쁘지 않아?
음. 어, 난 이런 캐릭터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나도 안 좋아해. 야, 내가 이 나이 먹고 이걸 좋아하겠니?
어, 색깔은 예쁜데 이게 17,000원이나 해?
아, 어.
개 비싸다.
야, 그거 얼마인 줄 알아?
15,000원이라고?
어.
뭐야, 이게 잠깐만, 이게 15,000원인데. 이게 15,000원인데. 이게 17,000원이야?
네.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요런 디테일. 여러분, 요런 디테일이 있어요.
이거
너무 예뻐. 나 이거 다 있지. 다 이거 10개씩 있지, 집에. 우리 애들 앨범. 우리 애들 앨범. 네. 이 구간부터는 제가 조금 더빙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아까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소리가 <laughs> 못 써요, 못 써. 빡빡 빡빡 듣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호시. 자, 호시가 진짜 잘 나와요, 여러분. 아시죠? 호시, 원우. 제가 이 둘이 정말 잘 나옵니다. 저는 뭘 타고난 걸까요? 어우, 도겸이 나왔고. 이게 다 안 나온 애들이 나오니까. 심지어 이날 다 안 나온 애들이었어요. 그래서 막 너무 신기한 거지. 나 이거 다 안 나온 거야. 막 이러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친구가 막, 나 이거 안 나온 거야. 나 이거 다 안 나온 거야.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친구가, 얘는 머리에 뭘 단 거야? 해서 뭐 사춘기인가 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위버스 버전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쿱스를 마주치고 나는 뇌정지가 와버렸지. 왜냐면 중복이거든. 근데 쿱스가 너무 잘생긴 거 있죠? 너무 잘생겼어. 어떡해. 저 탁구에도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를 뜯으려는데 저게 진짜 스티커가 너무 억세. 아니, 저렇게 만들 거면은 어떻게 좋게 해놓던가. 아, 또또또? 오케이, 준이. 준이가 이거 두 번째 사진 있거든요. 이거 파란색. 너무 이쁘지 않아? 미쳤어. 준이가 콘서트에서 저를 꼬시는 바람에 요새 준이 직캠만 찾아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는 옆에서 슬리브를 끼우는 거를 도와주고 있고요. 세미콜론. 제가 지금은 우지랑 DA 빼고 개인 버전 다 모았거든요. 근데 저 거는 이제 지금 단체 버전밖에 안 파니까 새 걸로는 저거 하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안에 들어있는 구성품을 스르륵 아주 스르륵 빼버렸고, 위빙 키트 저거는 지금 꺼내보진 않았는데 저는 손재주가 진짜 없어서 저런 거 못 만들거든요. 약간 시험에 들게 하고자 저런 걸 넣는 건가? 단단단단. 정한이 진짜 예뻐. 정한이 너무 예쁘고 <gasps> 도겸이 어머머머. 이거 단체샷 너무 좋은데 저 이거 지금 한 7장 있거든요. 쿱드 쿱드 쿱드. 제발 치워줘. 호시. 제가 진짜 호시 잘 나온다고 그랬죠. 역시 또 호시. 제가 호시가 진짜 잘 나와요, 여러분. 근데 유독 저 세미콜론이 구성품이 많은 느낌이 드는 건 나만 그런 건가? 모르겠네. 근데 이거 개인별로 있는 게 진짜 발매됐을 때는 좀 그랬을 것 같은데 지금 포토북 하나씩 보면 너무 좋아요. 너무 황홀하고. 친구가 위에 거 하나만 넣고 밑에 다 안 넣은 거예요. 이럴 거 왜 도와주냐고. 야, 듣고 있냐? 그리고 이제 어노드. 어노드는 제가 두 개가 아닌 거, 그러니까 한 장씩만 있는 거를 샀거든요. 트루스랑 비기는 있던 것 같아. <laughs> 근데 비기 사고 싶었어, 왠지 정말. 그래서 어머머, 디노가 나왔어요. 제가 디노가 안 나와서 저렇게 환호성을 외쳤던 것 같아요. 와. 근데 디노는 진짜 신기하다. 저 때는 애기 티가 나잖아요. 너무 공룡 같잖아. 지금 그냥 남자야. 그러니까 원래 생물학적으로 남자긴 하지. 근데 약간 그 느낌 뭔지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뭔지 알죠? 뭔지 아실 거라 생각해요. 예. 그리고 이제 포카를 또르륵. 와, 우지. 어머머머, 최애가 나와버려서 사장님, 사장님 어떡해요? 와, 저 옆에 박수 쳐주는 거 봐. <laughs> 진짜 무슨 일이야. 어떡해, 순간이 나왔고. 와, 선생님 보이세요? 제가 최애가 전날 미쳤다니까요.
저 무슨 일이야. 다시 봐도 신기하네. 어떻게 최애가 두 개 나오냐고. 한 앨범에서 말이 되냐고. 그리고 이제 친구는 저거를 이제 제 틴 케이스 안에 넣고 있고요. 아, 잘하네. 일 잘하네. 그래야지, 그래야지. 이제 포토북 어느덧 뜯는 건 달인이 됐어요, 제가. 도로로 우지. 와, 포토북 하나도 안 겹쳐요. 미쳤나봐요. 근데 약간 색깔이 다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 아, 우지가 진짜 이뻐. 이 버전에서 우지가 진짜 이쁘게 나온 거 알아요? 근데 비긴이 다 이쁘다? 비긴 포토북 모으고 싶다. 안돼, 안돼. 앨범 그만 사야 돼, 너. 아, 포토카드 뒤집어주세요. 결국은 제가 뒤집네요. 이러고 회사의 실수 나오고 있지. 아니, 이러면 너무 설렌다고. 옆에서 다 박수 쳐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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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그만 박수 쳐, 제발. 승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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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관이. 어머머머. 이게 회사의 실수여도 좋습니다. 중복이어도 좋고요. 네, 너무 좋아요. 아이고, 이렇게 정한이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보컬팀이 나왔네요.
너가 사장님을 움직였어. 오!
반택, 아, 가져왔어. 반택. 그래서 한번 뜯어보려고 카메라 켰어요. 구름칼 잘 산 것 같아. 아주 잘 샀어. 오, 또 이렇게 사탕. 어우, 사탕. 오, 이 사탕 되게 오랜만에 본다. 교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잠깐만. <gasps> 헐, 항공틴 에스쿱스. 미친. 와. 와. 하나, 둘, 셋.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우리 쿱스. 제가 막 교환도 하고, 못 구하는 것들은 양도 샀고 이랬거든요. 와, 너무 이쁜데요? 와, 너무 이쁜데? 자, 제가 뭘 시켰는지 봅시다. 짜자잔. 어머, 아! 제가 이걸 한 9장인가? 9장인가 시켰었어요. 9장 맞고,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 이따가 다시 한번 제대로 봐야겠지만 하자는 없어요. 정말 선생님들 왜 이렇게 금손이신 거예요, 선생님들. 와, 너무 예뻐. 와, 와, 우리 디노. <gasps> 이게 어떻게 덤이야? 아, 진짜. 와, 이게 어떻게 덤이에요? 지금 최찬사 파티를 다 하고 있나, 나. 일단 첫 번째 거부터.
제가 뭐 시켰냐면 저희 콘서트 가잖아요. 근데 이번에 콘서트 포카를 제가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그다음에 친구가 이승기 팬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뒤에 이렇게 조금 흐릿하긴 한데 이렇게. 그다음에 이것도 친구 거, 친구 거, 친구가 또 형식이랑 선바 팬이거든요. 형식이는 이렇게 좌우로, 그다음에 선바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제 거. 이쁘죠? 제 거 이렇게 넣어놨고 이것도 아마 제 거일 텐데 이거 무광으로 해놨거든요. 약간 할머니 지갑에서 나올 것 같은 첫사랑 재질로다가. 어우, 예뻐요. 예뻐요. 이거는 뒤에 사인 이렇게. 이쁘죠? 인쇄가 생각보다 진한데 잘 나온 것 같아. 마음에 쏙 드네 아주. 아, 예쁘네. 아, 예쁘네. 우리 한솔, 아, 이쁘죠? 제가 괜히 뽑은 게 아니에요. 아, 원웅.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예뻐. 아, 너무 예뻐. 이쁘죠? 그리고 이거는 디노. 제 3위. 이제 우리 버논이. 디노 뒤에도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 항공틴. 항공틴 너무 멋있는 거야. 뽑아버렸잖아. 아, 원우 너무 예쁘잖아. 아, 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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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우. 우리 원우, 원우, 원우. 이거는 이렇게 다 뒷면 이렇게. 이쁘죠? 이런 식으로. 마지막 하나. 둔둔둔둔둔. 원우 너무 이쁘죠? 우리 원우. 이렇게 뒤에 사인. 아, 한솔이. 한솔이 너무 이뻐. 한솔이 최고야. 한솔이 짜릿해. 아, 짜릿해. 짜릿하잖아. 이거잖아. 아, 너무 귀여워. 아, 이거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잖아요? 이렇게 해서 끝! 이거 포장해서 친구들 나눠줄게요.
너 이만큼 먹을 수 있어? 이거? 네, 좀 이거 나랑 같이 먹을 수 있어? 아, 네, 괜찮습니다.
카메라 나온 거.
은호 형! 아빠도 하나.
아니, 이 친구 아까